여러분 뿔덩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뿔덩입니다.
로자하고 애기처럼 만들어.
자, 오늘은 이 아니 이 탄이구나. 다시 타코야키가 열심히 노상방뇨를 하고 왔는데요. <laughs> 아 미안, 아 미안.
야, 그게 벌써 털이 났어요.
하지마. 안 났는데?
났어요.
타코야키가 치킨을
너 내 거 봤니?
아니 변태들아.
와, 저런 변태가 있나.
<laughs> 야, 니가 변태 같아.
<laughs>
야, 빨리 하자.
타코야키.
야, 왜 시작해?
가시죠. 언제 시작해, 우리가? 안, 안 시작.
어, 눌러버렸다.
하나, 둘,
잠깐만 기다려봐.
둘, 셋, 둘,
기다려 기다려. 아, 하나 하나 둘. 눌러있어 일단. 하나 둘 셋.
둘, 셋.
잠깐만.
<laughs> 얘 못 만난다, 이거.
어? <laughs> 나가야 한디. 아니면 나 멈춘디 이거.
<laughs>
오!
누구 들어온지 잘 봐.
석재말이 나와.
오!
야, 말 안 해다! 나갔어. 다시 나와.
야, 만났는데 왜 나가?
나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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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야, 내가 그냥 생성할게.
돼지 자식아.
아, 진짜.
어?
내가 그냥 생성할게, 들어와.
잠깐만, 니한테 어떻게 들어가는데?
보이루.
니한테 어떻게 들어가? 이 돼지 자식아.
나, 나 보겸하고 많이 많이.
어, 잠깐만, 친구 있다, 여기 친구. 생겼다, 이제.
아, 보겸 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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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
어차피 못 따라와. 빨리, 빨리. 빨리 게임 시작 들어가, 게임 시작 들어가.
친구 신청하면 되잖아.
아유, 따라올 수 있다고.
아니, 게임 시작 들어가라고!
게임 시작!
들어왔어.
들어가, 커스텀 목록!
거,
아니, 생, 어, 그래! 어, 보이로 들어와!
야, 빨리 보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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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로,
한 보겸 못 남아봐.
보이로!
앙, 보이로,
보겸, 보겸 못 남,
보이루.
보이로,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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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미.
뻥이로.
남아봤.
미안.
미.
못, 만나봤.
야, 우리 셋이만 해?
야, 이거 왜 없어?
못 만나봤.
이거는 왜 돈, 돈 상자가 왜 없지?
나 만나봤지? 시청했어, 보이를. 나 막 오자마자
야,
오케이.
보이를 하면서.
너 혼자 팀.
어?
<laughs>
어, 나 컴온, 컴온, 컴온.
진짜?
컴온, 컴온.
나 완전 잘하는데.
나 중간이다, 이 돼지. 동킹, 아, 동킹 무서워. 동킹?
음.
야, 지금 다섯 시디.
살려줘요, 아저씨!
다섯 시 이십.
갈게, 니가.
숨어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알고 있어, 이.
얍, 찹. 얍, 찹.
오케이.
자, 싸워!
석재발이야.
예.
아, 석재발이야.
이,
빠리, 빨빠리 먹다 빨빠리.
덤벼, 덤벼. 석재발이. 까리가리. 투, 석재발이야.
음. 다음은 내가 온다, 덤벼라.
오, 대장 진짜.
덤벼! 빨리 덤벼, 빨리 덤벼.
사이코패스입니까?
아, 진짜 사이코패스 같아. 아, 네, 살려주세요.
오케이.
아니, 왜?
가자!
왜 이걸?
재웅아, 나부터 자.
오, 나이스.
나, 나 살렸는데?
아, 둘 다 죽였어. 한 번에 둘 다
개못해.
아, 진짜 못하네.
죽임. 둘 다 뭐하냐.
아, 만보기, 만보기 채워줄까, 내가?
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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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로. 난 일로.
아, 만보기
덤벼, 빨리.
둘 다 금.
채워줄까?
보이로!
튀어요. 아, 튀어요.
어, 형.
안 튀어요.
아, 지금 다섯 시 이십일 분이야.
뭐야?
미스.
아, 진짜 콩 딱 하지 마라.
음.
아, 콧물 타고 미스하면.
하지 마.
아,
아니, 원래 이렇게.
하지마.
과연 오늘의 엠브이피는 나겠지.
나다.
알려주세요.
누가 보면, 누가 보면 후지,
한 명씩 하면 엠브이피.
미스.
누가 보면 누가 보면 휴지 없는
엠브이피!
아, 들어.
사람인 줄 알겠다, 휴지.
아, 들어. 아, 아, 완전.
거짓 알겠다.
콧물 타고 미스.
다시 들어가?
아, 그대로 있어.
미스.
아, 아, 들어.
아, 세상에, 팀 배틀 누른다.
야, 없어!
아, 들어. 아, 들어.
매나면 빨리 눌러.
음. 야, 니 안 나와버린디. 안 나오게 한디.
어, 형, 여기 보급 떨어졌대. 저기 위에 보급 떨어졌어.
보복이 뭐야?
보, 배그. 형, 보급 주러 가야지.
하나, 둘, 셋!
잠깐만, 잠깐만!
야, 뭐해?
아!
게임.
나, 나, 나!
야, 얘 혼자.
저거, 저러고 다시 들어가는 거야, 이거?
하나, 둘, 셋.
셋!
어, 예!
아까 전에 내가 들어갔는데 보겸 씨발이라고 떴어. 채팅창에. 아, 못 만나. 나오세요. 석재발이 만나.
아니, 만날 수도 있잖아.
아, 만났다, 만났다, 만났다.
어, 만났다, 만났다. 야, 야, 노상방뇨 이거 먹고.
어후.
아, 노노구나. 노노.
슬퍼하지 마, 너너너. 아, 죄송합니다.
나 빨리 돈 먹어야지. 니 혼자 못 먹고 있다. 석재발이 죄송. 죄송해요.
어, 어, 같은 팀!
쓰고. 야, 잠깐만.
팀인가? 석재발이 같은 팀!
예. 야, 어디 숨어 있을까?
가자.
어, 야, 야, 석재발이.
야, 우리 숨어 있자.
니 파란 팀이야?
어.
니는?
나, 파란 팀.
아이씨, 나쁜 놈.
아.
내가 막았! 니 못 살리게 내가 막을 거야.
알려주세요! 야, 알려주세요!
나이스, 막았다.
와, 다 없애버려!
예! 지렸.
얘를 나이스, 막았다.
아, 고마워! 나이스!
앙칼.
이모?
김 머리? 아, 나 살려!
닌 안 구해줘.
나 살려!
절대 안 구해줘. 어, 해줘. 뭐야, 개새.
야, 나 안 살리나?
응, 안 살려.
야, 이 자식들아.
살, 살릴 필요가 없잖아.
미쳤어?
어?
아, 아.
미쳤어, 니네? 지금?
제발 빨리.
차!
오케이.
나이스.
잘했어!
차!
오케이.
제발이!
어, 튀어, 튀어, 튀어. 나 일단 튀어야겠어.
빨리 깨겨, 깨겨, 깨겨.
아, 아.
어?
한 놈 있다.
상자 먹었네?
아.
상대팀 점프 불가!
Oh my God!
아저씨!
내가 구하러 갈게!
넌, 넌 못 구해.
야! 야!
예.
나 변태야.
나 좀 구해도.
야!
아니!
신경 쓰지 마라, 신경 쓰지 마.
아, 야, 여기 있다.
누가 한 명 끼인 것 같, 아니구나.
안 돼! 아이템 먹었어. 아, 아, 우리 팀 너무 못하네.
오늘의 엠브이피 석재.
아? 뭐야? 뭐야?
아!
뭐야?
부적절한 근접입니다.
뭐야?
뭐야.
우리 다 그러냐?
전부 다 그런 것 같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신이 나를 도왔군. 니 한 발짝 늦었어. 내가 봤어, 임마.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야.
어? 어? 나와, 나와, 나와! 만났다. 어, 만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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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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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만난다. 왜 이렇게
야, 빨리 나 먹으러 가야 돼.
돈, 돈,
좋아하세요?
나 돈 먹으러 가야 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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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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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이거 얼마짜리인 줄 아나?
아, 석재발이. 아, 마덜 먹었노.
음, 나보다 잘할 것 같네.
얼마?
아, 베이컨 먹었, 아, 이름 먹었다.
나?
아니야, 난, 난.
석재발이 제일 처음에 이름 먹었어.
형, 아예 없지?
아니, 난 못 팔지.
동킹 제일 처음에 이름 먹고.
나, 나 이거 십만 원짜리.
뭐 팔지 아니 넌 저 팔게. 아, 미안.
내 십만 원짜리인데.
제 이름은 석지버리 탐정이죠.
십만 원짜리인데.
와, 렉 많아.
내 십만 원짜리, 이거 반품 시켜줘.
계속 끊기는데?
네 이름은 석재발이 동킹이죠.
봐봐. 여기 브랜드 적혀 있잖아.
씨발, 뭔 잡아도 애들이 안 와, 이씨.
여기 브랜드 적혀 있잖아, 여기.
내가 니 막아줄게.
아, 쟤! 이신동체. 그래, 마마마.
삼십년체.
차오야!
이게, 이게 명품
막.
고마리.
브랜드야.
<laughs> 아.
<laughs> 나이스.
엘아이 에스
아.
아.
나이스 또 살아.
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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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려, 나 살려. 나이스, 살았다. Oh yeah, 피하고. 나이스, 죽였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쟤만 남았어.
아니, 지금 뭐하는데? 자꾸. 아니.
미스.
<laughs>
미스.
굿바이 가지마. 야, 더러워.
내가 오늘 캐리를 해드리죠.
그럼 해야겠다.
어!
오, 좀비.
캐리는 개뿔. 아, 살려주세요.
재영아, 난 너만 죽인다!
근데 좀비고 들어가면 있잖아.
요!
재홍이 우리 팀이네? 어, 재홍이 내가 살리러 갈게.
근데 좀비고 들어가면 있잖아.
재영아,
어디 있니?
좀비고 들어.
다시 죽어야지.
근데 좀비고 들어가면 있잖아. 사람들 다 이, 이상 이상한 놀이 한다.
재영아, 또 죽어.
좀비고 광장에서.
맞아.
그냥 막
아.
니나 죽어? 안 니나 죽어.
아! 아, 진짜 쟤 뭐하냐.
라틴 승리.
내가 엠브이피일걸?
야, 우리 너무 잘한다.
좀비고 광장에서 막
너무 잘하지?
야, 야, 석재발이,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나랑 같이 가. 여기, 여기. 나랑 같이 가. 아, 니 먼저 가, 니 먼저 가.
뭐야!
어, 얼굴만 들어가 있어.
니 먼저 가, 빨리. 니 먼저 가, 앞으로. 나 니 뒤에서 살려줄게, 계속.
내 스무시 쓰면 이래.
스승님. 음.
니 죽었냐?
아, 구해달라고.
나 니 열심히 구해줄게, 앞에서.
아, 구해달라고, 이 노답들아.
나 니 안에서 열심히 구해줄게.
왜 이렇게 노답을 저거 니에 답이
아,
구해줘!
이렇게.
간드!
구해줘!
구해주러 간다, 석재발이!
아!
아니, 뭔데, 저거? 야, 뭔데? 아, 더러워, 이 짠짝해라!
Yes.
야, 나오게 해버리지.
미스.
엠브이피라며.
엠브이피라면 나,
미스.
니가, 가.
자, 하나.
어, 야, 이거 뭐야?
미스.
왜 들어갔나?
야, 나 안 한디.
미스.
끝니, 이제.
미스.
하나.
내 때문에.
미스.
아, 진짜.
하나, 둘, 셋.
둘, 셋.
아, 우리밖에 없다 지금.
어, 씨, 뭐래.
야!
드디어.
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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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명 다 들어왔다.
그러네.
야, 빨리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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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먹을 수 없었대요.
아우!
또 레드팀이야.
에이.
응?
왜 나만 애들 못 되는 거지?
앞에. 야, 니 레드가. 야, 앞으로 가.
어.
나 살려줄게. 채용.
어.
석재발이 내가 살려주마. 나 또 살려주지.
넌 죽어야 된다! 어디서 방심을 하고 있어.
야, 석재발이 나 위에 나 좀 살려.
어.
빨리 나 살려, 임마.
어?
죽고 싶어?
응.
야.
아, 김모지.
야, 내가 학원에 없으니까 엄마가 늦게 오라고 안 해, 계속?
멋지네. 야, 달리기 무지하게 부럽다, 야.
살려주세요.
살렸는데, 누구?
나 안 살렸는데?
누구 살렸는데 아무도 안 살리고 튀네, 그냥.
음.
아니, 야, 우리 팀.
와, 나 엠,
이게 다 보여요, 아저씨?
에? 뭘?
응.
우리 팀 너무 멍청해.
뭐, 멍청이.
난 욕 같은 건 안 써. <laughs>
오늘 맞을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됐다, 이거 또 됐.
됐다, 이거 백 퍼센트 됐다.
안 됐다. <laughs> 예, 클릭해야 돼, 계속. 내가 보니까.
오, 됐다.
<laughs> 잠깐만, 야. 어, 들어왔다!
어, 됐다.
아, 나는.
어? 니 안 들어왔어?
혹시 왜 시작되는데?
나가자.
나 나갈게.
나가자.
아니, 우리끼리 하자.
나가,
왜?
니 나왔나?
나갈게.
야, 나가자.
나갈 거라고.
나가자. 나가자. 하나,
우리가 좀 착하니까.
프라이팬!
어?
둘.
들어가고 있거든요. 지금 들어가고 있다고요.
또!
뭐야, 왜 나가?
나 그 들어가가지고 바로 시작돼가지고.
뻑! 난감하네.
자, 하나.
난감하네.
<laughs> 난감하네. 아, 너무 난감해.
하나, 둘, 셋!
하나, 둘.
안 됐다.
됐네.
됐다, 이거.
딱 됐네.
진짜?
빨리.
왜 저래, 쟤.
석재발이랑 난 무조건 만난다.
어, 만났다.
니 어딨어?
된장찌개 없네?
야, 된장. 야, 나가자.
나가자.
빨리 빨리
똑같다 해야 되네. 님들 푸파하심?
니 또 시작했나?
푸파하냐?
어, 거기 동그란 게 없는데?
푸파?
응.
그게 뭔데?
뭐? 푸파할래?
아니?
그래.
뭐 없어?
동그란 거.
야, 똥강한 게 없대.
알사탕?
하나?
이 형이 발로 차서 이거 뭐야?
두 개?
두 개 없어졌어?
아, 내가 알겠다.
아, 있네, 하리보. 아, 하리보 사라진 줄 알았는데, 이때. 응. 아마 그럴 거야.
아, 준명아, 왜 계속 튕겨나가냐?
이 형이 내, 내, 이 형이 내 거기
아, 얘 나간 거야, 일부러.
하나, 둘, 셋!
둘, 셋.
안 걸리고.
예. 잠깐만, 큰일 안 되나?
아, 저 타코야키.
음, 아, 큰일 났어. 한 발자 좀 늘었네.
쪼또마테 타코야끼.
어, 맞았다.
석재발이 된장찌개는 필요 없어, 석재발이. 미안.
빨리.
나왔네.
아니, 아니.
어, 된장찌개!
석재발이.
아니야, 난, 난 탐정이야.
석재발이, 니 왜 레드팀이야? 넌 똥꼬야, 임마.
나 코난이야.
나 나왔네.
히.
너 넥타이 어디 갔어? 보드 어디 갔어?
찹.
넥타이는 이거야. 안녕. 안녕. 날 죽이면요.
오케이. 오케이.
친구야, 석재발이.
오케이.
나 죽였어. 나 죽였어, 석재발이.
오케이. 어.
감히 날 죽였어. 나도 니 죽일 거야.
오케이. 어.
나 먹고.
오케이. 풀어줘.
상대팀 속도 감소. 상대팀 속도 감소.
오케이.
나 석재발이 죽였어.
오케이. 같이 죽었어.
나이스. 어, 난 살아나.
나도 살려줘!
넌 못 살아나.
간다.
가짐.
가!
야!
바보야.
둘이 같이 죽고.
뭐라?
야, 너 뭐해!
<laughs> 나 진짜. 내가 좀.
아우, 씨, 개 못해, 진짜.
아, 이게 뭐지? 내가 좀.
여러분, 망한 것 같습니다.
난
제가 석재발이를 잡았습니다.
난, 난 있잖아. 나 게임 하루에 좀비고 맨날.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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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이 개새끼야.
응?
에?
어? 아저씨?
석재, 석재발이 죽었다.
아프다. 어, 나만 남았군. 주인공처럼, 주인공처럼 따하! 주인공처럼 따하!
죽는 거야, 이거? <laughs> 아, 진짜.
아, 심각하다.
쓸데가 없어, 쓸데가.
그러면 안 돼!
아, 왜? 건강 주스 뭐야?
얼굴 왜 이래?
건강 주스가 아니라 저, 어,
얼굴은 건강하지 않아 보이는데?
이십만 원짜리.
홍삼아이가 하나, 둘, 셋이 아니라 하나,
잠깐만, 아저씨.
하나, 둘, 셋.
둘, 셋.
얘 왜 이리 늦어? 너무 늦은 거야, 이거?
잠깐만, 야, 나 데이터.
된장찌개!
야, 나 데이터.
무제한이라며.
어, 어떻게 알았지?
아까 니가 야, 나와, 나와, 나와!
야, 우리, 나와!
못 만났어, 우리.
석재발이.
나오라고.
큰일 났어.
하나.
너도 끄덕해야 돼, 이제.
아, 진짜.
나나나.
아, 잠만 기다려.
빨리 하고 있어. 나 일 대일 모드 빨리 끝낼게.
어, 둘이, 둘이 일단은 만들어서 하고 있어봐. 나 빨리 좀 끝내볼게. 자, 바리, 한 방에. 차, 바리.
못하잖아요. <laughs>
어, 나 진짜 잘해.
이렇게 해서 한 방에, 어, 해서, 으, 하는 거야, 알겠지?
나 해볼래.
새끼.
이렇게 먼저 죽어주는 거지, 알겠어?
나 진짜 잘하네.
미스.
어, 이렇게? 아, 우리 팀 진짜 못하네. 이렇게 우리 팀 욕을 한번 해주고. 바리. 하나, 둘, 셋! 봐라, 죽었지?
어, 얘 좀 잘하는?
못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 아, 이번엔 내 실력 보여줄게.
진짜요?
바리.
진짜요?
어, 진짜, 진짜.
실력이 얼음 되면.
봤지? 얘가 잘한 거야, 이번엔. 얘가 잘한 거야.
아, 아, 아닌 것 같은데.
아, 얘가 잘한 거야, 이거. 야, 나 살려. 나 살려.
뭔 짓이고?
<laughs> 먹고 이건 방금 전에. 나 잘못 본 거겠지.
난감하네.
떨지 마.
살리면 죽여. 살리면 죽여.
나도 일 대일 모드 해야겠다.
오케이? 이렇게. 봤나? 내가 또 죽였다. 아니네.
아!
어? 쟤 뭐해, 여기서?
<laughs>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다시, 다시 떨어봐.
잡았다.
미스.
아, 좀! 코 쓱 쓸고 미싸기 마.
내가 멈춰볼게, 이거.
제대로 마.
미스.
아, 난디. <laughs> 둘이, 둘이 대화하다가.
아니, 나, 나 안 했어.
미스.
<laughs>
미스.
아,
아, 손가락 치래, 이 형은.
아이, 미친놈아. 아, 하지 마.
미스.
아!
<laughs>
이 자식들아.
숨 넘어가요, 아저씨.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laughs> 똥코 쓸고 미싸하지 마.
형, 빨리 가, 빨리 가.
아, 좀! 진짜 안 하지, 나. 이제 끈디.
빨리 가.
<gasps> 그렇게 심한 말.
아니, 좀 더럽.
형, 빨리 거기 가라고.
여보? <laughs>
야, 나 진짜 꺼버린디.
빨리. 게임 시작하자.
워킹.
하려고 했죠.
<laughs> 아니, 아니, 난, 난 절대 안 해, 그런 건.
이, 이 영어로 자기소개할 때 마지막에 큐티라고 했어. 말이 됩니까, 이거?
첩.
참?
케찹. 봐봐. 내가 일부러 죽어볼게, 한번. 봤지? 얼음 탈출!
뭐야?
아이템인데.
뭐? G 뭐?
지났어.
이랄.
G, G,
크, 내가 또 한 번에. 야, 니 왜 하고 있어, 아직?
지원이라고, 지원? 이거 지원이라고? 왜, 왜 이렇게?
아, 지기요. 왜 이렇게 못해요? 우와, 석재발이. 석재발이. 빨리 이거 봐봐, 동킹.
형, 형 누나. 형 누나, 형 누나
똥집?
아니, 동킹.
내였다고! 형 누나 내였다고,
<laughs>
빨리, 빨리.
저기.
동킹아. 얘
뭐래.
저기 어디 있다고.
박나래 있다고?
어디?
저기.
오지 있다고?
저, 아니, <laughs>
니가 우리 누나를 알아?
박나래?
어.
좀 뒤져!
저에 막 나왔잖아.
좀! 좀! 욕 쓰지 마.
좀 했는데 뭔.
아, 니 때리자마자 죽었잖아.
때리지 마.
지가 못해서.
때리지 마.
아, 진짜. 빨리 합시다.
미스 커피.
미스. 하지마, 하지마. 말하지 마.
하나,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예요.
했는데요.
했는데요.
뭐
<laughs>
아!
적자발이 아니요?
안녕.
나가자.
하는.
아, 저 자식 진짜.
저 새끼 때문에 튀 나가졌어.
나 말이야?
뭐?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셋.
나 한 판만.
아, 안 돼.
망했다, 망했다. 이거 이거 안 된다.
이빨에 고춧가루 낀 거고 진짜. 씨.
아, 만났다, 석재발이. 어, 만났다.
어, 다 만났네.
역시.
나야 역시.
내가 하나, 둘, 셋 하니까 되네. 야, 일 원 얻었다. 씨, 뭐냐? 이 원.
나 오 원 얻었다, 오 원.
어이.
레드팀 안녕?
못하는.
형씨.
누구야?
형씨 아니요?
또 이야, 봐봐. 찹. 찹, 찹, 찹.
내가 이긴다. 나 가만히 있어도 이긴다.
형씨 뭐 하는겨? 아, 안 그럴까?
아, 진짜.
나 가만히 있어.
현지 여섯 시다.
안 더.
나 뒤에서 배워주나.
여섯 시 아닌데?
야, 봐봐. 여기가 꿀자리야. 야, 일로 와.
맞아, 여기 올라가면 돼.
여기 꿀자리야.
네 시간 바꾼 거잖아, 바보야.
봐봐, 여기서 요쪽에도 때릴 수 있다. 요 밖에도. 컴온. 컴온. 컴온.
석재발이 먼저 죽일까?
나 먼저 가야지.
적도 한 명 죽었고.
아, 또얌.
어, 석재발이 뭐야, 이 새끼.
석재발이.
한 명 더 죽었고.
샹싱숑.
내가 널 살려줄 것 같아.
흥숑샹싱.
빨리 와!
한 명만 죽이면 돼.
저 바보 뭐 하는 거야? <laughs> 아니. 저 바보 진짜 뭐 하는 거야.
내가 잡았어. 내가 저놈 잡았다.
아, 나도 해야 되겠다.
아, 진짜.
닌 해. 이 자식아.
뭐야?
미스하던 놈이.
오케이.
내 키.
코스 쓰고 미스하던 놈이.
정말 미스됐구만.
오케이.
미스하면 맞는데 이제.
오케이.
오케이.
들어간다.
아니, 들어오지 마.
삼박자밖에 없네.
들어와도 니 같이 못해.
미스.
<laughs> 아, 미안. 진짜 미안하다. 안 할게, 안 할게.
미스, 미스.
자, 이거지. 자, 이거다, 이거다.
미안해.
자, 이거지.
야, 나한테 하지 마.
자, 이거다, 봐라.
저 뭐야? 자,
그거 재홍이가 내가 먼저 시작하고 재홍이가 그다음에
자, 여러분. 하나,
이제 마지막 판 하나, 아, 둘, 아, 셋. 아, 나 지금 끝낼까?
망했다, 이거 안 된다,
나 생성했는데.
아, 됐어.
지금 왜 끝내? 참 재밌네.
아, 못 만나.
카드 있다.
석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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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자.
야, 나가지가.
어, 나 석재발이 봤. 야,
나가, 나갈 게 없어요.
야, 나가는 버튼이 없어.
안 보였고 여기서
나가는 버튼이 없어.
버린 거 같아.
아, 웃겨.
빨리 끝내고 올게요.
형, 우리 축구, 형, 우리 축구할래?
축구 공이 없잖아.
공 만들면 되지.
아, 나가는 버튼이요.
어?
아, 축구공 거기 있다. 남산마을 안에.
씨, 가져와, 니가.
그래, 축구하고 와.
가져와.
할 사람.
가져와서 뭐하게?
할게, 가져오면.
어?
맞아, 가지고 오면 할게.
그걸로 유튜브 찍게?
응.
어.
그래?
그래.
가자.
일상생활. 혼자 갔다 오라고.
근데 이거 들어야 되잖아.
니가 가져와. 어?
빨리 가져와.
빨리 가져와.
아니, 아니, 저쪽에 저거 미끄럼틀 계단에 딱 세워놓고 하면 돼.
가져와!
응, 보여?
어, 보여. 아마? 아마도.
아싸!
뭐지?
가자.
가자.
가자미. 죄송합니다. 오, 소드 칼.
오!
쇼소드 칼 쇼소드.
나도 있는데.
진짜?
응.
나도 있어, 있었어.
아, 젠장.
<laughs>
얘가 있는 거면 엄청 안 좋은 거야. 미안.
어, 나갈게.
뭔 소리야?
빨리 축구공 가지고 와, 이 새끼야.
왜 너 가져와?
머리카락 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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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랑.
졸로 가면 되지, 바보야.
아, 찰랑 머리카락 찰랑.
푸파하자, 푸파.
차라리 피파하자.
모든 놀이기구는 두 손을 꼭 잡고 사용합니다. 씨발.
푸파하자, 푸파.
피파.
요즘 유튜버들은 다 푸파해.
형, 형, 형. 아, 여기, 여기 그렇게 적혀있어.
아, 나 안 해.
봐봐. 봐봐, 일로 와봐. 형, 형, 여기 이렇게 적혀있어. 봐봐. 내가 이거.
아니, 난 안 해.
푸파 한 번만 해보자.
아니, 어떤 건데? 보자, 한번 해봐.
형, 내가 여기 적힌 거 읽어줄게.
아, 안 해. 재미없어.
형, 내가 여기 적힌 거 읽어줄게.
아, 그래, 해봐. 아니, 안 읽어도 돼.
준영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렇게 하면 돼? 뭐가?
숏소드?
봐봐, 모든 놀이기구는
눌러. 됐잖아. 지금 숏소드 꼈네, 임마.
됐어. 그 저장해도 안 또 이게.
손을 꼭 잡고,
됐어, 이제.
야, 숏소드 지금 갖고 있잖아, 니가.
와, 모든 놀이기구는 두 손을 깍, 꼭,
그렇겠지?
빨리 축구공 가져와.
꼭 잡고, 씨발을 사용합니다라고 이렇게 있어.
난 노란 숏소드. 야야야야, 일로 와봐. 기대봐.
아, 좀.
이런 거야. 이런 거라고.
형, 내 악마
너 왜
근데 왜 내?
리스트다 추가해라.
들어가?
이런 거라고.
우와, 겁나 멋있다.
악마 리스트 추가해라. 형, 악마 리스트 추가하라고.
싫어.
내일은 악마 리스트.
야.
와, 형 캐릭터 노답이다.
야야야야.
와!
야,
황금도끼!
형 십일밖에 안 되네, 이씨.
우와!
나보다 쪼름이. 나 이십만 렙이다.
아, 칵테! 칵테!
뭐? 나 이거 부산
나 이,
블랙스택?
아, 개노잼이야, 이거.
이거는 나 이거 계정.
씨, 안 해.
형, 야, 형, 형, 나, 나 친추하라고, 나 친추.
자, 그럼 지금까지 아기돼지 놈의 부탁드립니다.
나 친추하라고!